엠마오 연구소.
아, 그래. 그 얘기 해보자. 내가 그 커뮤니티에 올렸던 이야기. 정말 내가 꿈꾸는 교회 모습 중 하나. 이걸 못 보신 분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좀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일반적으로 교회가 평일에 운영될 때 아침부터 저녁, 그러니까 일반적인 직장인 근무 시간에 운영이 되잖아요. 저는 이게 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는 어떤 생각을 제일 많이 하냐면은 교회는 교제가 활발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활발해야지만 그러니까 활발했을 때 교회 좀 더 잘 나오고 뭐 교회에서 조금 더 빨리 적응해서 예배도 안 빠지고 이런 걸 넘어서서 교제가 활발해야지 그 교회를 다니는 성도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이건 나중에 제가 그 엠마오 제가 저번에 예배 이야기 올렸던 것처럼 물론 예배론도 한번 정리할 건데 나중에 교회론도 한번 정리하면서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는 교회 성도들은 쓸데없이 자주 모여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아무 생각 없이. 툭하면 모여야 되고 심심할 때 모여야 되고 그러니까 모여서 그냥 뭐 노는 거지. 그냥 수다 떨고 놀고 생각 없이 놀고 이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교회가 평일 직장인 출퇴근 시간에 운영되다 보니까 이 출퇴근 시간 끝나고서 좀 뭔가 교회에서 사람들 만나고 싶을 때고 목사님 만나고 싶을 때 그때는 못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교회가 운영된다면 목사님이 근무를 한다면 오히려 사람들이 집으로 일을 마칠 저녁 시간대 근무하는 게 오히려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전 좀 들었어요. 예를 들면은 한 오후 2시부터 저녁 한 10시까지 이렇게 근무를 하시는 거지. 예를 들면은. 그러면 이제 다들 직장인들이 직장 끝나고 집에 갔다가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제 막 소파 있고 막 게임기도 있어. 그럼 교회 딱 오면은 벌써 막 우리 청년 애들 같이 게임하고 있는 거지. 어, 왔어 왔어. 같이 뭐 게임도 하고 그랬다가 아 이러면 사실 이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더 저는 있는 거예요. 다만 그건 있지. 이랬을 때 그럼 목회자의 가정은 어떻게? 맞아, 그럴 수 있어. 그래가지고 만약에 큰 교회다라고 한다면 주 4일 근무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그 공간을 좀 지키고 있고 아니면은 그냥 뭐 일반적인 혹은 개척교회다라고 한다면은 역시 한 주 4일만 오픈하는 거지. 그래서 솔직히 나머지 날짜는 성도들이 이해해줘야 돼. 그래서 목사님도 가정을 돌봐야 되니까. 아니면 뭐 성도들이 그냥 교회 문 따고 교제해도 괜찮고.
근데 그러면서 아, 이런 모습이면 어떨까를 하다가 이제 어떤 펍의 형태, 펍 혹은 이제 바 형태의 교회를, 바 형태의 교회 교제 공간을 떠올렸던 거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이런 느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목사님이 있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목사님 막 이렇게 컵 닦고 있으면 와가지고 막 이렇게 목사님 저 왔어요. 그래 뭐 마실래? 이렇게 내주고 막 이런 걸 하는 거지. 근데 이게 원래 없었던 형태가 아니라요. 이거를 만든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 정말 정말 의외로 루터예요. 마르틴 루터. 마르틴 루터는요, 참고로 엄청난 맥주광이었어요. 그러니까 오케이. 갑자기 여기서 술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오케이. 아니다. 술 얘기는 조금 뒤로 뺄게. 아무튼 뒤로 뺄게. 아무튼 이걸 구현한 사람이 마르틴 루터였어요. 마르틴 루터는 이 사람의 집이 약간 그 펍 같은 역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일 끝나면 다 루터 집에 모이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들하고 집에서 수다 떨고 놀고 얘기하면서 복음을 얘기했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나중에 이 대화를 모아서 책도 나왔어. 그 책 이름이 잠깐만 있어봐. 탁상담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게 바로 루터의 탁상담화예요. 탁상담화. 이런 식의 형태를 이미 마르틴 루터는 구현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걸 보면서 오케이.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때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를 했던 게 맥주였어요. 맥주. 왜냐면은 마르틴 루터가 이제 결혼한 사람이 있는데 마르틴 루터는 그 16세 연하하고 결혼했는데 이 러브스토리가 또 대단해요. 이 16세 연하 아내가 이름이 뭐였지? 카트리나 본 보라랑 결혼했는데 딱 봐도 알겠지만 이제 본이 들어가면 이제 귀족인 거죠. 귀족인데 이분이 원래는 수녀였어. 수녀였다가 수녀인 상태에서 루터의 신학을 듣고서 반한 거죠. 그러니까 반했다기보다 감화되어가지고 수녀를 그만두고 싶었어. 근데 그럴 수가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 이 루터가 이 카트리나 본 보라를 포함한 이 9명의 수녀들을 몰래 탈출시켜줘요. 이제 그러면서 탈출해가지고 나머지 이 수녀들은 이제 각자 다 이제 그 혼사길 찾아가지고 결혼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교회에 이제 가정교사를 들어갔다가 이제 그 다음에 뭐 혼사길 찾고 했는데 그 중에서 카트리나 본 보라만 결혼을 못 하는 거야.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뭐 약간 외모가 뭐 아무튼 모르겠는데 이제 결혼을 못 하고 있으니까 이제 루터가 좀 책임감을 느낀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좀 빼왔는데 저 좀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근데 마침 그때 마르틴 루터도 싱글이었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카트리나 본 보라한테 청혼을 하게 되죠. 그럼 나랑 결혼할래? 그래서 그것을 수락하게 되면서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카트리나 본 보라가 수녀일 때 원래 뭐를 했냐면은 맥주를 만드는 역할을 원래 맡았어요. 옛날에는 수도원에서 직접 양조장을 운영했습니다.
이때 맥주를 만들었는데 맥주도 되게 잘 만들었나 봐. 그래가지고 이 보라가 만드는 맥주를 마시기 위해서 사람들이 루터의 집에 겁나 놀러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교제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실 교제할 때 너무너무 중요한 게 컨텐츠야, 컨텐츠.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서 청년들 교제할 때 우리 교제하자. 사실 교제할 게 딱히 없을 때가, 그러니까 좀 이렇게 뻘쭘할 때가 많아. 근데 이 상황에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은 같이 놀 만한 컨텐츠가 있으면은 금방 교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게 뭐 게임이 될 수도 있겠고 보드게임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뭔가를 먹으러 가는 게 될 수도 있겠고 컨텐츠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기서 바로 이 맥주가 컨텐츠가 되어준 거지. 그러니까 맥주를 마시려고 그 집에 놀러 왔다가 그런 와중에 수다도 떨고 신학적인 이야기도 나누면서 와, 엄청나게 아름답게 이제 그런 이제 아름다운 하나의 교회 형태가 펼쳐진 거죠. 이제 그래서 이런 생각을 기반으로 아, 이런 교회가 있으면 좋겠다 하고서 내가 상상 회로를 돌렸던 거야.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런 교회가 어떨까 하면서 맥주 얘기도 했었는데 댓글들이 다 술에만 너무 이제 꽂혀 있더라고. 근데 <laughs> 지금 봤던 것처럼 사실 교회에서 술이 그렇게까지 금기시될 물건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뭐 무조건 술만 줘야 된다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술을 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그거를 감안하고서 조금 더 제가 이제 소설을 써보면은 나는 이런 교회면 좋겠는 거야. 내가 좀 적합한 사진을 좀 찾아볼게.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아예 교회 건물이든 아니면 교회 안에 있는 무슨 교제 공간이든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 자, 상상. 직장인이야. 내가 직장인이야. 그럼 직장에서 오늘도 되게 그지 같은 일이 있었어. 막 너무 힘든데 그 와중에 아, 그리스도인으로서 도대체 저 과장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 막 스트레스를 받아. 그래서 이제 딱 그 버스 내렸단 말이야. 그래서 집에 가려고 하다가 집에 가는 게 마침 교회가 좀 멀지 않으니까 교회 들어가는 거지. 가가지고 띠링띠링 그 들어가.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게 딱 그 검은 그 뭔지 알지? 약간 그 바텐더 옷, 그 하얀 와이셔츠에 그 멜빵 바지에다가 그 검은 나비넥타이 딱 하고 이제 컵을 막 닦고 있는 거지. 어? 왔어? 목사님 저 왔습니다. 아, 죽겠어요. 왜? 뭐 때문에 그러는데? 아, 과장 있잖아요. 아, 또 지랄이에요. 아, 근데 그것도 그 사람이 지랄하는 것도 맞는데 또 뭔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뭔가 좀 이렇게 다르게 나도 말을 했어야 됐는데 나도 좀 자꾸 거기에 넘어가는 것 같아요. 뭐 맥주 마실래? 아니요, 그냥 오늘은 물 마실게요. 그렇게 쓱 밀어 넣는 거죠. 아유, 아까는요 제가 보고서를 써갔는데 세상에, 아니 보지도 않고서 보고서를 다시 써오라는 거예요. 이게 어? 아니 그래, 내가 보고서 잘 못 쓰는 건 맞아. 근데 최소한 어? 한 번쯤 훑어보고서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세상 속에서 이렇게 그리스도인을 사는 게 원래 쉽냐? 어렵지.
야, 아까 저기 뭐야, 민혁이 먼저 와 있으니까 가서 아까 걔네 지금 저쪽 가서 피파하고 있거든? 한번 가봐. 아, 이거 딱 봤더니 저쪽에 이제 그 막 안락한 소파가 있고 이제 피파 한 대 있는데 벌써 그 또래 애들 와서 피파를 먼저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딱 가봤더니 어, 왔어? 막 얘기하는 거지. 가서 막 피파도 한 판에. 또 저쪽에서는 봤더니 이제 그 뭐야, 보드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이 테이블에서 막 보드게임도 막 하고 있어. 가가지고 어, 오빠 왔어요? 어, 야, 같이 한 판 하자. 한 판 하기도 해. 아니, 몇 판 몇 판 하고 난 다음에 뭐 얘기하는 거지. 근데 아, 오빠 아까 목사님하고 뭔 얘기했던 거예요? 아, 진짜 그 과장님 있잖아. 막 얘기. 아, 또 그 과장 때문에 아, 진짜 오빠도 좀 고생한다. 아, 그러니까 진짜 이러고 있다 나 진짜 과장한테 칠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오빠 그때는 좀 그렇게 해봐요. 그렇게 평일 저녁에 교회가 운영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야 나는. 아, 너무 좋지 않아요? 나만 좋은 건가? 아, 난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난 사실 이런 교회를 너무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운영을 해가지고 외부 사람들이 와서 오게 하는 것보다도 사실 그건 좀 너무 복잡해지는 게 있어요. 왜냐면 그때부터는 어쨌든 술집이 돼버리면은 사람들을 좀 컨트롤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냥 교회 내부의 사람들이 교제할 수 있는 공간이 이런 형태면 좋겠어. 그런데 좀 사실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있긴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어떤 그 신학적인 논쟁 뭐 그런 건 좀 빼고서라도 이제 그런 거. 예를 들면은 운영 비용. 사실 교회에서 교제용으로 하는 건데 다 무료로 주긴 좀 힘들어. 그렇다고 돈을 받는 것도 좀 그래. 그럼 가장 좋은 거는 이것을 여기서 막 이런 거 저런 거 먹을 수 있는 비용이 나오면 좋을 텐데 비용 충당을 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 이런 공간을 어디서 구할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공간을 구하려면은 좀 뭐랄까 집에서도 좀 가까워야 되고 생활 환경에 좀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이런 교회를 어디서, 그러니까 이런 공간을 어떻게 구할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좀 고민되는 것 같은데 만약에 여건만 된다면 이걸 너무너무 하고 싶어. 그래서 나는 일요일날 이제 공예배 모임을 갖고 화, 목, 아, 화금? 화금에 지금처럼 펍을 열고 수요일에는 주중 모임을 하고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월, 목, 토는 뭐 할 거냐고? <laughs> 난 놀 건데. <laughs> 월, 목, 토는 나는 우리 가족하고 시간을 보낼 거야. 그래서 이때는 뭐, 아, 우리가 그냥 교회 가서 놀면 안 돼요? 이렇게 열쇠 따고서 놀면 안 돼요? 어머, 놀아도 되고. 어쨌든 초점은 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맥주를 마실 수도 있다라는 거지 뭐 맥주만 판다 그런 것도 아니고, 만약에 어떤 친구가 너무 많이 마신다 그럼 당연히 내가 많이 말리지. 안 돼 임마, 너 많이 마셨고 너 지금 취하고 있어 임마, 안 돼 얘기도 할 테고. 그래서 이게 아까 얘기했던 사업장 개념이 아니라 교회 내부의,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원들을 위한 교제 공간으로. 만약에 어떤 친구가 술 먹고 사고 쳤다 그러면 걔는 영구 술 금지 이렇게 해야 되겠지 진짜로. 아, 좀, 진짜, 아, 약간 좀 찐으로 되게 <laughs> 나 갑자기 뭔가 <laughs> 울컥한다 진짜. 아, 이거 너무 하고 싶은데 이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게, 아이디어도 있고 정말 철학도 명확하게 있는데 이걸 구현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다.
아, 노키즈존 애들 공간도 따로 빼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애들 너네 저기서 놀아 해가지고 애들 건 그거 놓는 거지. 그거 저 있잖아. 이거 동물 철권 그거 동물 철권이랑 그 메탈슬러그 해가지고 거기서 놀게 만들고. 맞아, 분명히 애를 데리고 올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애들은 거기끼리 또 애들끼리의 교제를 나누고 그거.
엠마오 연구소.